안녕하세요. 믿고 보는 선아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필라테스 기초편 골반과 엉덩이에 좀 더 집중해서 운동을 해보려고 해요. 골반은 우리 몸의 상하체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고 엉덩이는 그 골반을 지지하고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그런 우리의 몸의 중심, 골반과 엉덩이를 조금 더 건강하고 밸런스 있게 만들어보는 시간 가져볼 거예요. 첫 번째 동작부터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동작은 숄더 브릿지인데요. 먼저 매트에 몸을 옆으로 돌린 후 누워보실 거예요. 바닥에 머리를 맞대고 누워주시고 고개를 살짝 들어서 내가 바르게 누워있는지 꼭 한번 체크를 해주세요. 자, 두 손은 손가락을 5개 다 모아서 바닥 아래에 눌러주시고 두 발도 발바닥이 골고루 지면에 닿을 수 있게 뒤꿈치와 엉덩이가 가까운 간격으로 한번 맞춰봅니다. 다리는 골반 너비만큼 넓힌 상태이고요. 어깨도 안쪽으로 말리지 않게 바닥에 붙여낸 상태예요. 고개가 들리지 않게 턱을 가볍게 당기면서 천장을 바라본 상태에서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꼬리뼈에서부터 하나씩 분절을 하며 올라가 볼게요. 이때 발바닥을 바닥 아래로 세게 눌러주시고 무릎을 더 발끝 방향으로 밀어낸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천천히 윗등에서부터 다시 분절을 하며 내려와 주시고요. 두 손을 더 바닥 아래로 깊게 누르면서 팔은 바닥을 누르고 몸은 천장으로 올리는 듯한 힘을 반대로 쓰는 힘 더 강하게 주실 거예요. 한 번 더. 올라가셨을 때 좌우의 골반 높이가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진 않은지 꼭 주의해 주세요. 내려오실 때 윗등에서부터 천천히 풀어내주시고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내 허벅지 후면과 엉덩이 그리고 몸통, 파워하우스의 힘 단단히 실어보실 거예요.
자, 그대로 이어서 이 숄더 브릿지에서 베리에이션 가볼 건데요. 응용으로 동작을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꼬리뼈에서부터 분절해서 길게 올라간 상태에서 천천히 오른다리부터 다리를 90도 직각으로 접어주시고 여기서 천천히 다리를 천장 쪽으로 한 번 더 길게 펴볼 거예요. 두 팔은 바닥에 누르고 발끝은 천장 쪽으로 더 길게 찔러내는 듯한 힘 써보실게요. 이때 지지하고 있는 왼쪽 허벅지 후면에서부터 엉덩이 그리고 복부 힘 단단하게 주시고, 자, 천천히 다시 오른 무릎을 접어내고 발끝을 먼저 콕 찍으면서 뒤꿈치가 마지막에 닿습니다. 반대쪽도 한번 이어서 가볼게요. 허리가 꺾이지 않게 배를 더 강하게 잡은 상태에서 다리를 90도 직각 tabletop, 천천히 천장 쪽으로 킥. 이때 뻗어내는 쪽 골반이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게 두 골반의 높이를 수평으로 꼭 맞춰주시고요. 자, 천천히 무릎을 접어내며 발끝을 먼저 바닥에 찍고 뒤꿈치 붙여주세요. 자, 한 번씩 더 가볼게요. 다시 한 번 더 다리를 90도 그대로 연결하며 천장 쪽으로 뻗어내고 이때 바닥에 지지하고 있는 무릎이 바깥으로 열리지 않게 계속 안쪽으로 당겨내는 힘 유지해 주실 거예요. 반대쪽. 천장 쪽으로 찔러내는 다리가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 몸쪽으로 당겨오는 힘 주시고 두 팔은 바닥에 밀어내면서 내 몸은 천장 쪽으로 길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엉덩이가 바닥으로 처지지 않게 주의합니다. 발끝부터 콕, 뒤꿈치가 마저 내려오면 호흡을 마셨다가 내쉴 때 윗등에서부터 천천히 등을 말아내며 내려오실 거예요. 자, 그대로 연결해서 이번에는 다리를 올린 상태에서 움직임을 추가해 볼 건데요. 한 번 더 다리 간격, 골반 너비, 그리고 발바닥 전체가 바닥에 닿을 수 있게 정리해 주시고 어깨가 귀와 가까워지지 않게 어깨 한번 끌어내려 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한 번 더 분절을 하며 올라가 주실 거예요. 오른 다리에서부터 다리를 길게 뻗어 올리고, 자, 이 상태에서 발끝을 더 멀리 찔러낸다는 느낌으로 내 왼쪽 허벅지와 나란할 때까지 다리를 내렸다가 내쉬면서 당겨오시는 거예요. 이때 지지하는 쪽 허벅지 후면과 엉덩이에 힘을 단단히 주시고요. 움직임을 주고 있는 오른 다리는 고관절의 힘을 단단히 실어주세요. 자, 천천히 무릎을 접으며 다시 발끝을 바닥에 대고 마시고 내쉰 호흡에 윗등에서부터 분절을 하며 부드럽게 내려왔다가 한 번 더 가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꼬리뼈에서부터 밀어내며 올라옵니다. 그대로 90도 tabletop 천장 쪽으로 킥. 마시며 발끝을 더 멀리 허벅지 선이 나란해질 수 있게 뻗었다가 당겨올 때 복부에 힘 더 강하게 주시고요. 그대로 천천히 무릎을 접으며 발끝을 찍고 뒤꿈치를 붙이고 마시고 내쉬면서 윗등에서부터 천천히 내려오세요. 양손으로 무릎을 끌어당기며 가슴과 가깝게 붙여주시고 팔꿈치가 안으로 들어가지 않게 열어낸 상태에서 고개를 들며 내 몸을 공처럼 말아줍니다. 5번 정도 위아래로 왔다 갔다 굴려주셨다가 천천히 5번째에 반동을 실어서 올라오세요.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실 건데요. 다음 동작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kneeling side kick이라는 동작인데요. 자, 옆으로 누워 보실 건데 한 팔은 아랫바닥에다가 이렇게 팔을 90도 직각으로 접어서 내려주실 거예요. 이때 어깨에서부터 팔꿈치까지 일직선으로 정렬을 맞춰주시고 어깨 그리고 골반, 무릎, 발목까지 위쪽에 있는 다리는 내 몸과 일직선으로 나란하게 한번 맞춰볼게요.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다리는요, 무릎을 접어서 내 발목이 내 무릎 바로 위쪽 다리 바로 밑에 쏙 들어갈 수 있게 한번 포개어 볼게요. 위쪽에 있는 팔은 허리 옆을 가볍게 잡아주시고 이때 몸이 밑으로 축 하고 떨어지지 않게 가슴을 펴내며 시선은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천천히 위쪽에 있는 발끝을 포인하며 길게 뻗어내시고 천장 쪽으로 킥 차줍니다.
이때 다리를 끌어올리면서 몸이 밑으로 푹 하고 떨어지지 않게 계속 몸통을 잡아내는 힘 주시고요. 네, 오른쪽 엉덩이와 바깥쪽 허벅지 측면 부분에 힘을 단단히 실어주실 거예요. 자, 반대쪽도 한번 가볼 건데요. 다리를 가지고 온 상태에서 몸을 반대로 돌리고 한 번 더 팔을 90도 직각으로 접어내며 어깨에서부터 팔꿈치 일직선으로 맞춰볼게요. 어깨에서부터 위쪽에 발끝까지 다시 한번 정렬 일직선 잡아주시고 밑에 있는 다리도 안쪽으로 넣어서 포개어 주실 거예요. 그대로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킥. 계속 누군가가 발끝을 잡아당기고 있는 것처럼 길게 길게 뻗는다 생각하며 다리를 차올려 볼게요. 제자리. 자, 그대로 다리를 가지고 오시면 이제 앞에서 우리가 했던 숄더 브릿지와 이 kneeling side kick 두 가지 동작을 연결해서 운동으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한 번씩만 반복을 해볼 건데요. 매트 바닥에 다시 누워주시고 고개를 들어서 바르게 누워있는지 체크, 두 손 바닥에 깊게 눌러내시면서 무릎을 접고 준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꼬리뼈에서부터 하나씩 분절을 하면서 몸통을 길게 끌어올려 주시고요. 무릎을 더 발끝 방향으로 밀어내며 엉덩이 후면과 내 파워하우스의 힘 단단히 느껴져요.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윗등에서부터 하나씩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분절로 내려오시고 연결. 어깨가 솟지 않게 어깨와 귀 사이는 멀어질 수 있도록 계속 힘을 빼주시고 손바닥으로 더 바닥을 강하게 눌러볼게요. 또 빠졌어. 그대로 이어서 다리를 들어볼 건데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꼬리뼈에서부터 분절로 올라가시면 천천히 오른다리부터 tabletop kick. 발끝을 더 천장 쪽으로 찔러냈다가 천천히 무릎을 접으며 발끝부터 콕 찍고 뒤꿈치를 붙여주세요. 반대쪽.
최대한 내가 펴낼 수 있는 만큼 발끝을 펴내고 다리를 내릴 때 골반이 바닥 쪽으로 떨어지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허리가 꺾이지 않게 엉덩이를 들면서 동작을 유지해 줍니다. 자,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한 번 더 분절을 통해서 윗등부터 내려오시면 이제 여기서 다리의 움직임 추가해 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꼬리뼈에서부터 up, tabletop and kick, down and up. 길게 차 올려줄 거예요. 발끝을 계속 누군가가 잡아당기고 있는 것처럼 길게 뻗고 이때 골반이 바닥 쪽으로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면서 제자리. 윗등에서부터 천천히 내려오셨다가 한 번 더 가볼게요. 꼬리뼈부터 분절. Up. 발끝을 바닥에 내려줄 때 허리가 떨어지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요. 두 무릎을 끌어안으며 몸을 동그랗게 말고 롤링, 반동을 실어서 올라옵니다. 자, 연결해서 kneeling side kick 동작 들어가 볼게요. 한쪽으로 몸을 눕히며 팔꿈치와 어깨를 일직선으로 맞춰주시고 몸에서부터 발끝까지 일직선, 허리 옆에 손을 가볍게 터치, 내 다리는 위쪽 다리 밑에다가 넣어주실 거예요. 시선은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내쉬며 어깨가 위로 솟지 않게 가슴을 계속 끌어올려 주시고요. 다리를 높게 높게 올릴 때 내 골반이 뒤나 앞으로 눕지 않게 주의해 주실 거예요.
조금 더 엉덩이에 힘 단단하게 실어내며 그대로 제자리. 반대쪽 마지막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한 번 더 팔꿈치를 접어서 어깨에서부터 팔꿈치까지 일직선으로 정렬 맞춰주시고 다리 더 길게 뻗어보겠습니다. 반대손 허리 옆에 잡아주시고요. 그대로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를 높게 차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몸을 얼마나 잘 고정해둔 상태에서 다리를 올리느냐가 중요하니까요. 최대한 허리가 흔들리지 않게 고정하며 동작을 이어나가 주시면 됩니다. 제자리. 골반과 엉덩이 편을 함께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미적 요소로 많이 부각되어 있는 엉덩이, 하지만 건강의 요소로도 굉장히 중요해요. 동작을 하면서 엉덩이 힘이 잘 안 느껴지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은데 이번 동작을 통해서 한층 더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동작을 해보시면서 어려운 점이 있었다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 다음 수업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선하세요. 수업 끝! 안녕!